처음에는 온 세상 사람들이 쓰는 말이 하나였다. 똑같은 말을 썼기 때문에 서로 의사소통을 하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었다. 사람들은 동쪽으로 이동하다가 시날 땅에 있는 한 평야에 이르러 거기서 집을 짓고 살기로 하였다. 그러고서는 서로 이런 말을 주고 받았다. 자, 우리가 여기에서 벽돌을 만들어 단단하게 굽자. 그리하여 이들은 돌 대신에 벽돌을 쓰고 벽돌 사이를 단단하게 굳게 하기 위하여 진흙 대신에 역청을 사용하였다. 또 이런 말도 하였다. 자, 함께 도시를 건설하자. 또 하늘까지 닿는 망대를 세우자. 그래서 우리 이름을 좀 날리고 서로 흩어지지 않도록 하자. 여호와께서는 내려오셔서 사람들이 건설한 도시와 쌓아 올린 망대를 바라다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도대체 어쩌려고 인간들이 이러는가? 이들이 모두 한민족인데다가 또 말도 똑같이 쓰고 있구나. 인간들이 이런 것을 만들어내는 것을 보니 이제 마음만 먹으면 못할 것이 없겠구나. 자, 그러니 이제 우리가 내려가서 저 인간들이 쓰는 언어를 섞어놓자. 그래서 서로 뜻이 통하지 못하도록 하자. 여호와께서는 인간들을 땅 위 곳곳으로 흩어지게 하셨다. 결국 그들은 도시를 건설하던 일을 중단할 수밖에 없었다. 건설이 중단된 이 도시의 이름을 바벨이라 불렀는데 그 까닭은 거기서 여호와께서 인간들이 쓰는 언어를 섞어 놓아 사람들을 온 땅에 흩으셨기 때문이다. 셈 후손의 족보는 이러하다. 홍수가 난 지 이 년 뒤 그의 나이 백 세가 되어 아들 하나를 낳았다. 그 아들의 이름은 아르박삿이었다. 셈은 아르박삿을 낳은 뒤에도 딸아들을 더 낳았으며 오백 년을 더 살았다. 아르박삿은 삼십오 세에 셀라를 낳았고 셀라를 낳은 뒤에도 딸아들을 더 낳았으며 사백삼 년을 더 살았다. 셀라는 삼십 세에 에벨을 낳았고 에벨을 낳은 뒤에도 딸아들을 더 낳았으며 사백삼 년을 더 살았다. 에벨은 삼십사 세에 벨렉을 낳았고 벨렉을 낳은 뒤에도 딸아들을 더 낳았으며 사백삼십 년을 더 살았다. 벨렉은 삼십 세에 르우를 낳았고 르우를 낳은 뒤에 딸아들을 더 낳았으며 이백구 년을 더 살았다.
르우는 십이 세에 스룩을 낳았고 스룩을 낳은 뒤에도 딸아들을 더 낳았으며 이백칠 년을 더 살았다. 스룩은 삼십 세에 나홀을 낳았고 나홀을 낳은 뒤에도 딸아들을 더 낳았으며 이백 년을 더 살았다. 나홀은 이십구 세에 데라를 낳았고 데라를 낳은 뒤에도 딸아들을 더 낳았으며 백십구 년을 더 살았다. 데라는 칠십 세가 지난 뒤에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다. 데라 후손의 족보는 이러하다. 데라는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고 하란은 롯을 낳았다. 그런데 롯을 낳은 하란은 바벨론에 있는 고향 우르에서 자기 아버지 데라보다 먼저 세상을 떠났다. 아브람과 나홀이 혼인하였는데 아브람은 사래에게 장가들었고 나홀은 밀가에게 장가들었다. 밀가는 하란의 딸이었으며 하란은 밀가와 이스가의 아버지였다. 사라는 아이를 갖지 못하는 몸이어서 자식을 낳지 못하였다. 데라는 자기 아들인 아브람과 이미 죽은 하란의 아들인 손자 롯, 그리고 며느리인 아브람의 아내 사래를 모두 데리고 바벨론에 있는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였다. 데라 일행은 하란에 다다라 거기서 자리 잡고 살았다. 데라는 이백오 세에 하란에서 세상을 떠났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셨다. 너는 어서 고향을 떠나거라. 한데 어울려 사는 네 친척과 네 집안 사람들을 떠나 내가 가르쳐 줄 땅으로 가거라. 나는 네 후손이 엄청나게 불어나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또한 네게 복을 내려 이름을 날리게 하리라. 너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을 전해주는 사람이 될 것이다. 네게 복 빌어주는 사람에게 나는 복을 내리리라. 네게 저주를 퍼붓는 사람에게는 나 역시 저주를 퍼부으리라. 무릇 땅 위에 살고 있는 민족들이 너를 통하여 복을 받으리라. 아브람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신 대로 길을 떠났다. 롯도 아브람을 따라 길을 떠났다. 하란을 떠날 때 아브람의 나이는 칠십오 세였다. 아브람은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그리고 하란에서 얻은 모든 재산과 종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을 향해 떠났다. 아브람 일행은 가나안 땅에 이르러서는 그 땅을 통과하여 상수리 나무, 곧 거룩한 나무가 있는 모레라고 부르는 곳까지 갔다. 이 상수리 나무는 세겜 땅에 있었다.
그때 그곳에는 가나안 사람이 살고 있었다. 이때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다. 바로 이 땅을 내가 네 후손들에게 주겠다. 그러자 아브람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나타나신 것을 기념하여 그곳에 제단을 쌓아 올렸다. 그 뒤 아브람은 남쪽에 있는 산악지대로 이동하였는데 이 산악지대는 베델 동쪽에 있었다. 그는 그곳에 자리 잡고 장막을 쳤다. 아브람 일행이 자리 잡은 곳은 서쪽으로는 베델이 있었고 동쪽으로는 아이가 있었다. 아브람은 거기에다 또 제단을 쌓고 여호와께 제사 드렸다. 그 뒤 아브람은 조금씩 조금씩 가나안 남부 지역으로 옮겨갔다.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들었다. 그래서 아브람은 잠시 동안 애굽에서 살려고 애굽으로 내려갔다. 아브람 일행이 애굽에 거의 다다랐을 때 아브람이 자기 아내 사래에게 이런 말을 하였다. 여보, 사래, 나 좀 봐요. 당신은 정말 아리따운 여인이요. 바로 그러한 점이 내 마음에 걸리오. 애굽 사람들이 이렇게 아리따운 당신을 보고 이 사람이 이 여인의 남편이지 하고는 나를 죽이고 당신만 살려둘지 모를 일이요. 그러니 여보, 애굽 사람들을 만나거든 당신이 내 누이라고 말하면 좋겠소. 그래야 내 목숨을 부지할 수 있을 게 아니오. 또 나한테도 잘 대해줄 테고 말이오. 아브람 일행이 애굽 땅으로 들어갔을 때 애굽 사람들 사이에는 아브람의 아내 사래가 무척 아리따운 여인이라는 소문이 퍼져나갔다. 아브람이 걱정하던 대로였다. 바로의 신하들도 사래를 보고는 참 아리따운 여인이라고 입을 모으고는 바로에게 보고하였다. 결국 사래는 왕궁으로 불려 들어갔다. 사래 덕분에 아브람은 바로의 극진한 대접을 받았다. 바로는 아브람에게 양떼와 소떼와 암나귀와 순나귀와 낙타, 그리고 남녀 노예들을 선물로 주었다. 하지만 바로가 아브람의 아내 사래를 불러들였다는 이유로 여호와께서는 바로와 그 왕실에 벌을 내려 심한 병을 앓게 하셨다. 그러자 바로가 아브람을 불러들여 말하였다. 아니, 네가 내게 어쩌자고 이렇게 한단 말이냐? 저 여인이 네 아내란 말을 왜 하지 않았느냐? 저 여인이 내 누이라고 말하였기 때문에 내가 저 여인을 아내로 맞아들이려 한 것이 아니냐? 네 아내가 여기 있다. 어서 데리고 나가거라.
바로는 자기 군인들에게 명령을 내려 아브람을 그 아내와 함께 그의 모든 소유를 가지고 나가게 하였다. 아브람은 아내와 함께 가지고 있는 재물을 모두 지니고 애굽을 나와 가나안 남부 지방으로 되돌아왔다. 물론 롯도 함께 애굽에서 나왔다. 아브람은 대단한 부자가 되었다. 가축대뿐 아니라 금과 은도 많이 소유하게 되었다. 아브람은 남부 지방을 떠나 조금씩 베델 쪽으로 옮겨갔다. 그러다가 베델과 아이 사이 곳 전에 얼마 동안 자리 잡고 살았던 곳까지 다다르게 되었다. 그는 거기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께 제사를 올렸다. 롯도 아브람처럼 양떼와 소떼뿐만 아니라 그의 식솔들 그리고 여러 종들이 딸려 있었다. 이렇게 가축떼가 많이 늘어나게 되자 아브람과 롯은 함께 가축을 칠 수가 없었다. 그만큼 넉넉한 목초지가 없었기 때문이다. 그러다 보니 때때로 아브람의 가축떼를 치던 목자들과 롯의 가축떼를 치던 목자들이 싸우기도 하였다. 또한 그 땅에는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함께 살고 있었다. 그러니 땅이 비좁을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아브람이 롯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우리는 서로 한 핏줄이 아니냐. 그러니 네 가축떼를 치는 목자들과 내 가축떼를 치는 목자들이 서로 싸워서야 되겠느냐. 그러니 우리 서로 떨어져 사는 것이 어떻겠느냐. 아무 쪽이든 네가 원하는 곳을 골라라. 네가 왼쪽으로 가면 나는 오른쪽으로 가겠고 또 네가 오른쪽으로 간다면 내가 왼쪽으로 가마. 롯이 둘러보니 소알까지 펼쳐져 있는 요단 들녘에는 물이 매우 넉넉하였다. 이때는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기 전이었기 때문에 요단 들녘은 여호와의 동산과 같이 매우 기름져 보였고 또 애굽 땅과 같이 비옥해 보였다. 그래서 롯은 이러한 요단 들녘에 마음이 끌려 요단 들녘을 차지하기로 하고 동쪽으로 옮겨 갔다. 아브람과 롯은 이렇게 해서 헤어져 살게 되었다. 아브람은 가나안 땅에 그냥 머물러 살았으나 롯은 요단 들녘에 있는 여러 성읍을 돌아다니다가 소돔 가까이에 자리 잡게 되었다. 그런데 소돔 사람들은 하나님을 우습게 알 정도로 못된 짓만을 일삼았다. 아브람과 롯이 서로 헤어져 살게 된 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셨다. 아브람아, 네가 지금 서 있는 곳에서 동서남북 사방을 찬찬히 둘러보아라.
네가 지금 둘러보고 있는 땅을 내가 모두 너와 너희 후손에게 주겠다. 앞으로 영원토록 이 땅이 너희의 차지가 될 것이다. 또 내가 네 후손을 셀 수 없을 정도로 많게 하겠다. 땅의 티끌만큼이나 많게 할 것이다. 사람이 땅의 티끌을 모두 셀 수 있다면 네 후손이 얼마나 되는지도 셀 수 있을 것이다. 그만큼 엄청나게 불어나게 하겠다. 그리고 온 땅을 사방으로 왔다 갔다 해보아라. 내가 그 땅을 모두 네게 주겠다. 그리하여 아브람은 식솔들을 이끌고 치고 살았던 천막을 거두어 가지고 헤브론에 있는 상수리나무 숲 부근으로 옮겨 자리 잡았다. 그 상수리나무 숲은 마므레라고 부르는 숲이었다. 아브람은 거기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다. 이때에 가나안 땅에서 전쟁이 일어났다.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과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 이렇게 네 왕과 돕왕 베라와 고모라 왕 비르사와 아드마 왕 시납과 스보임 왕 세메벨과 벨라라고도 하고 지금은 소말이라고도 부르는 나라의 왕 등 다섯 왕 사이에 전쟁이 벌어졌다. 뒤에 다섯 나라 왕들이 지금은 사해 또는 소금 바다라고도 부르는 시딤 계곡에 모여 동맹을 맺고 앞에 네 나라에 대항하여 싸울 연합군을 구성하였다. 다섯 나라 왕들은 십이 년 동안 엘람 왕 그돌라오멜에게 조공을 바쳐오다가 십삼 년째 되던 해에 조공을 바치지 않기로 하고 반기를 든 것이다. 그돌라오멜이 엘람 왕이 된 지 십사 년째 되던 해에 그는 동맹을 맺은 나라의 왕들과 함께 연합군을 이끌고 쳐들어와 아스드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사람을, 함에서 수스 사람을, 사웨 기랴다임 평원에서 엠 사람을 쓰러뜨렸다. 그리고 세일 산악지대에서는 호리 사람을 쓰러뜨리고 광야 가까이에 있는 엘바란까지 이르렀다. 그들은 북쪽으로 방향을 바꾸어 지금은 가데스로 알려져 있는 엔미스밧으로 쳐들어가 아말렉 사람이 살고 있는 전 지역을 짓밟았으며 또한 하사손다말에 살고 있던 아모리 사람도 모조리 쓰러뜨렸다. 그러자 조공을 바치다가 반기를 든 소돔 왕과 고모라 왕과 아드마 왕과 스보임 왕과 벨라라고도 소알 왕이 함께 군대를 이끌고 시딤 계곡에 모여 가나안 땅으로 쳐들어온 네 나라의 연합군과 싸움을 벌였다. 곧 다섯 나라 왕과 네 나라의 왕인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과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 사이에 싸움이 붙은 것이다.
이렇게 작은 다섯 나라의 연합군들과 네 나라 연합군이 일대 접전을 벌였다. 그런데 이 작은 다섯 나라 왕들은 그돌라오멜과 그 연합군에게 패퇴하고 말았다. 시딤 계곡에는 역청 구덩이가 많았는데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이 싸움에 밀려 도망치다가 역청 구덩이에 빠졌다. 그러나 나머지 세 왕은 산악 쪽으로 도망쳤다. 이 지경이 되자 네 나라의 왕들은 소돔과 고모라를 마구 짓밟아 두 성읍 안에 있는 재물과 양식을 모조리 약탈해 갔다. 그때 소돔에 살고 있던 아브람의 조카인 롯도 그의 재산을 약탈당하고 끌려갔다. 그런데 다행히도 롯의 식구 중에 한 사람이 끌려가던 도중에 도망을 쳐서 히브리 사람 아브람에게 달려와 이러한 사실을 알렸다. 그때 아브람은 아모리 사람 마므레의 소유로 되어 있던 상수리 나무 숲 근처에 살고 있었다. 마므레는 에스골과 아넬의 형제였다. 이 아모리 사람들은 모두 아브람과 동맹을 맺고 가까이 지내던 사람들이었다. 아브람은 조카 롯이 사로잡혀 갔다는 말을 듣고 집에서 사병으로 훈련시켰던 삼백십팔 명을 이끌고 단까지 네 나라의 왕들을 쫓아갔다. 아브람은 거기서 부대를 여러 파로 나누어 캄캄한 밤에 그 네 나라 연합군을 습격하였다. 그 네 나라 연합군이 혼비백산하여 도망치자 다메섹 북쪽에 있는 호바까지 쫓아가 조카 롯뿐 아니라 빼앗겼던 롯의 재산과 아낙네들 그리고 끌려갔던 사람들까지도 모두 되찾았다. 아브람이 그돌라오멜과 다른 나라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오자 소돔 왕이 왕의 계곡이라고 불리는 사웨 계곡까지 마중 나왔다. 또한 살렘 왕 멜기세덱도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아브람을 마중 나왔다. 멜기세덱은 한없이 높으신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이기도 하였다. 멜기세덱이 아브람에게 축복하였다. 하늘과 땅을 지어내신 하나님, 한없이 높으신 하나님, 아브람에게 복을 내리소서. 하나님께 찬송하여라. 적들을 쓰러뜨리도록 이끄신 하나님께 찬양하여라. 그러자 아브람은 자기가 되찾아온 전리품 가운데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다. 소돔 왕이 아브람에게 간청하였다. 되찾아온 전리품은 전부 가져도 좋소. 그런데 우리 성읍 사람들은 되돌려 주셨으면 하오. 그러자 아브람이 대답하였다.
하늘과 땅을 지어내신 하나님, 한없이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분명히 맹세하오. 당신 것은 어느 하나라도 차지하지 않을 것이요. 신을 매는 끈 하나뿐만 아니라 실오라기 하나라도 가져가지 않을 터이니 아무 걱정 마시오. 그래, 내가 구차하게 나 때문에 아브람이 부자가 되었다 는 말을 들을 것 같소? 하지만 내 사병들이 먹을 것은 가져가야겠소. 또한 나와 동맹을 맺고 같이 싸우러 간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도 자기들 몫을 챙겨야 할 것이요. 이 사람들이 제 몫을 가져가는 것은 당연한 일이니 말이요. 이런 일이 있은 뒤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가운데서 아브람에게 내렸다. 무서워하지 말아라, 아브람아. 네가 어떤 위험에 빠진다 해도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 내가 네게 큰 상을 베풀겠다. 그러자 아브람이 대답하였다. 여호와 나의 주님, 주께서 나에게 큰 상을 내리신다 한들 그게 나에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나에겐 여전히 자식 하나 없지 않습니까? 내 재산을 물려받을 사람이라고 해야 고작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밖에 더 있습니까? 음. 아브람이 말을 이었다. 보십시오. 내게 자식이 없기에 우리 집 재산을 관리하고 있는 엘리에셀이란 종이 내 재산을 물려받게 될 것입니다. 이는 주께서 내게 자식을 허락하시지 않은 까닭이 아니겠습니까? 그러자 여호와의 말씀이 또 아브람에게 내렸다. 아니다. 내 종이 내 재산을 물려받게 되지는 않을 것이다. 내 몸에서 난 자식이 내 재산을 물려받을 것이다. 걱정 말아라. 그리고 아브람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 말을 이으셨다. 아브람아, 보거라. 저 하늘을 쳐다보아라. 네가 하늘에 저렇게 총총히 반짝이는 별을 다 셀 수가 있겠느냐? 네 후손이 하늘에 떠있는 저 무수한 별만큼이나 많을 것이다. 아브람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여호와를 굳게 믿었다. 여호와께서는 이렇게 믿는 아브람을 흐뭇하게 생각하시고 그를 인정해 주셨다. 여호와께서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나는 여호와라. 내가 너와 네 후손이 이 땅을 차지하게 하려고 너를 바벨론에 있는 우르에서 이끌어내었다. 그러자 아브람은 여호와께 이렇게 물었다. 여호와 나의 주님, 무엇을 근거로 이 땅을 나와 내 후손이 차지하게 되리라고 믿겠습니까? 여호와께서 대답하셨다. 삼 년 된 소 암컷과 삼 년 된 염소 암컷과 삼 년 된 양 수컷을 각각 한 마리씩, 또 어린 산비둘기 한 마리와 어린 집비둘기 한 마리를 내게 가져오너라.
아브람은 여호와께서 이르신 대로 그것들을 가져다가 반으로 쪼개어 양쪽으로 쭉 늘어놓았다. 그러나 비둘기들만은 쪼개지 않고 통째로 그냥 놓았다. 솔개들이 잡아놓은 제물 위에 내려앉으려 하면 아브람이 솔개들을 쫓아버렸다. 해가 떨어지자 아브람은 깊은 잠에 떨어졌다. 공포와 두려움이 그를 엄습하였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말씀하셨다. 아브람아, 잘 들어 두어라. 네 후손들이 이제 이방 땅에서 나그네 신세가 되리라. 그 이방 땅에서 식객 노릇하면서 종살이를 하게 될 것이다. 그 이방 나라 사람들은 사백 년 동안 네 후손들을 혹독하게 부려먹고 마구 짓누를 것이다. 하지만 네 후손들을 못살게 군 그 나라를 내가 내리치리라. 네 후손들은 엄청난 재산을 가지고 그곳을 나오게 될 것이다. 아브람아, 너는 오래도록 살다가 평안히 세상을 떠나 땅에 묻힐 것이다. 네 후손이 이 땅으로 되돌아오려면 네 세대는 지나야 할 것이다. 그때까지는 내가 이 땅에 살고 있는 아모리 사람에게 벌을 내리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그때가 되면 아모리 사람들이 하는 짓이 너무도 험악하여 극에 달할 것인데 그때 내가 그들을 징벌할 것이다. 바로 그때쯤 네 후손이 이 땅으로 되돌아올 것이다. 해가 져서 주위에 어둠이 깔릴 때 연기가 피어오르는 화로와 불붙어 있는 횃불이 갑자기 나타나 반으로 쪼개놓은 제물 사이로 지나가는 것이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아브람과 계약을 맺으시면서 이르셨다. 내가 애굽 경계에서부터 큰 강인 유브라데 강까지 그 온 땅을 네 후손에게 주겠다. 그 땅 곧 겐 사람과 그니스 사람과 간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르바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기르가스 사람과 여부스 사람이 살고 있는 땅을 네 후손에게 주겠다.